종이가 이렇게 탁 떴다가 있잖아요.
네.
보는데 탁 내려앉네. 문서가 빡 뜰란가 보네. 안녕하세요. 송연암 일월천궁대신 해수가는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알아볼 주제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이 세 되시는 우리 뱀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어, 우리 뱀띠분들 지난 육십이 년간 좀 전반적으로 어떤 삶들을 많이 살아오셨을지 선생님께서 느껴지시는 대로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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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을사생 뱀띠분들은 예, 이분들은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고 직선적인 반면에 활달하다.
음,
그리고 솔직한 면도 있어요.
음,
그리고 언변이 좀 세.
오, 네,
그리고 고집도 세. 어, 그래서 또 다소 있잖아요. 조급한 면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 폭발적일 때가 있거든.
음,
성격이. 그래서 이 성격 때문에 장애가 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일을 굉장히 정확하게 처리하고자 하는 그런 기질이 있어서 성공하고 출세하신 분들도 많다. 이렇게 보이고, 예.
음.
삶의 굴곡은 굉장히 심했다. 뱀이잖아, 뱀.
어, 정말 좀 우여곡절이 많이 있으셨나 보네요.
네, 네, 네.
음,
어, 그래서 삶의 굴곡 자체가 우리가 얘기하면 파란만장 미스김이었다.
음, 음, 음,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파란만장하다. 그리고 특히 어, 배우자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이 배우자 궁이 약해서 어, 일찍이 혼자 되신 분들도 많고, 이 성격 자체가 있잖아요.
음,
물론 남한테 굽히지 아니하는 성격도 있어. 또 굽히지 아니하는 성격이 있으면 또 내가 남한테 빌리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내 거를 지키기 위해서 있잖아요. 굉장히 강단이 있지만 그래도 거기에서 못 났다 이렇게 보여져요.
이천이십오 년이 또 뱀의 해였잖아요.
네네네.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좀 어땠을까요?
음, 한 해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무난하고 공문에 들었다 그러거든요.
음, 음, 음,
공문. 왜? 또 관록을 어, 가지신 분들 많잖아요.
네네.
을사생들. 또 이 그 남자분들은 높은 자리에 올라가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영화로움 이 내가 누리는 분들도 좀 있었다.
음,
다만 어떤 분들은 있잖아요. 내가 부모를 잃거나 아니면은 한쪽에 있는 배우자를 잃어버려서 내가 그 슬픔이 아직도 가시지 아니했다 이렇게 보여요.
음, 음.
음.
좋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 정말 좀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고요.
네네네.
어, 선생님께서 우리 뱀띠분들 전반적인 운기의 흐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종이가 이렇게 탁 떴다가 있잖아요.
네.
보는데 탁 내려앉네.
종이가요?
어, 이거는 뭘 의미합니까?
오. 아.
문서. 문서가 빡 뜰란가 보네. 돈은 저쪽에 가 있는데. 내 구역에서 돈은 벗어났는데 문서가 있잖아요.
네.
내 손아귀에 들어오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리고 오방기 공사 한번 받아볼게요. 음, 자, 예. 음, 조금 나쁘네, 그지?
음.
어, 문서가 뜨면서 내 손에 들어온 문서도 있지만 날라간 문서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래서 문서에 장난이 조금 있을 거다, 병오년에는.
음.
그래서 이 문서로 인해서 마음이 상할 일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부모의 유산을 가르려나? 음, 그런 일들이 좀 있다.
음.
이렇게 보이고, 예.
어. 네네.
또, 자, 통계 한번 다시 들어갈게요.
네.
음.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있잖아. 어? 치과를 자주 들나, 들 모양이다.
이가 좀 아프세요? 어, 그래요?
어, 턱도 아프고 이도 아프고 있잖아, 얘.
네.
어, 막 그런, 그런 게 조금 많이 치과에 가서 치료를 조금 많이 하실 모양이다. 네, 그래서 뜰에 있잖아, 얘.
음.
이분들은 꽃이 활짝 피어갖고 벌과 나비가 날아드는 형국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나비가 날아와서 춤을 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알 것 같습니다.
<laughs> 맞지? 어, 자, 한 해 운수가 있잖아요.
네. 네.
굉장히 왕성하다.
어우.
요래에 경사가 있다.
음.
경사가 어떤 경사냐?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고 개업을 한다. 개문을 한다. 이렇게 나와요.
음.
그래서 좋은 일이 있다. 직장 자리가 바뀌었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그리고 이분들은 을사생 이분들은 정월과 이월에 있잖아요.
음. 네.
어, 도모하는 일들이 어, 약간은 삐걱거리는 면도 있겠지만 그래도 있잖아요.
음.
내가 원하는 바는 병오년에는 성취할 수 있다. 다만 이사의 수가 아까 내가 문서가 들썩들썩 하대지.
네네, 맞아요.
이사하지 않으면 부모에게 근심이 찾아들어서 우환이 있을 수 있다.
네.
부모를 등에 업고 들쳐 업고 병원을 오고 가고 할 수 있고 또 상문이 들 수 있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좀 안 좋네. 그거는.
그러면 이사를 안 하면 좀 이런, 네.
음, 음. 이사를, 어, 이사를 안 하면 내가 또 먼 거리를 다닐 일이 있겠지. 어, 부모, 부모 때문에 근심이 있어서 내가 뭐 내 집이 만약에 부산이면 부모가 대구에 계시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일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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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 부모 전에 조금 올해 수는 좀 나쁘다 이렇게 보여져요.
와, 뱀띠분들은 정말 이천이십육 년에 이 문서를 정말 잘 잡으셔야겠네요.
음. 음, 맞아요.
음.
문서가 들썩들썩한 게 보인다 지금.
음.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내가 올해는 이 뭐라고 해야 되노?
네.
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있잖아요. 예.
쇠를 쪼개 갖고 나누는 형국이란다. 음, 그러면 뭐냐면 재산을 나눌 일이 있다 이 말이지.
음. 음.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네네.
그런 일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일월과 이월 가까이에, 아우 씨, 아까 그냥 촥 쳐져가지고 그지?
음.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일월과 이월에는 있잖아요.
네.
예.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서로 화목하는 형국이 되니 집안이 편안하고 즐거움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 황룡이 구슬을 얻었단다.
음.
황룡이 구슬을 얻어서 구슬을 갖고 희롱을 한대요.
음.
희롱을 하면 집안에 반드시 경사가 있을 거고, 이 경사로움이 어디에서 들어오는 하냐, 자손이 있잖아요.
음. 음.
혼인을 하거나 자손이 식구를 더하거나 하는 경사다.
음. 아.
그래서 재앙이 사라지고 식구가, 요즘은 사람 많이 늘어나는 게 복이 돼.
음. 아유, 또 너무 큰 복인 것 같습니다.
어, 맞지?
예.
잉꽃이 그게 굉장한 꽃이잖아요.
음.
그래서 우리 집안에 잉꽃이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 꽃이 필란갑다. 어, 음, 맞지?
요즘은 뭐 손주 보기도 너무 힘든 시대.
그래서 잉꽃이 환하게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음.
그래서 일, 이월에는 이런 일들이 있다 이렇게 하시고, 예.
네.
삼, 사월로 넘어갑니다.
네.
네. 삼, 사월로 넘어가갖고 보니까요, 왜 깔딱고개를 넘었나, 목이 말라가지고 막 이렇게 춤을 한숨 이렇게 그걸 했는데 목 마르지?
음. 아.
어, 배고팠습니까? 걱정하지 마이소. 이사하면 대길할 거고, 예. 이동 변동수가 삼, 사월에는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래서 만약에 새 집에 살면 있잖아요. 흉함이 변화해서 길함이 될 거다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내가 수성을 가진 분들, 수성 알아요?
음. 수성이요?
음, 미음 비읍 피읍.
수성이 어떤 성일까요? 미음, 비읍, 피읍.
네.
네.
자, 미음 비읍 피읍은 알아서 찾아보이소, 이제는.
네. <laughs> 성에 미음, 비읍, 피읍이 들어가신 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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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수성을 가진 사람 때문에 있잖아요.
네.
신변에 작은 해를 입게 될 수도 있다.
음.
나에게는 안 좋은 성씨지, 그지?
음, 음.
그래서 내가 손해를 볼 수도 있고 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라.
음.
그리고 나의 분수를 지키면 내 일신이 편안할 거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재해가 나쁜 일이 침범하지 않을 거다.
음.
이사수가 지금 들었어요. 올해는 병오년에는 을사생들한테는 예. 그래서 이사 해봄도 나쁘지 않다.
음.
다만 서로 있잖아요. 예. 바라보고 있는데 불안한 마음이 안 있겠습니까? 그지?
네.
그러니까 또 불안한 마음 자체도 있잖아요. 예. 자불안석하지 마라 이러세요.
음.
마음을 깔아앉히고 내가 조심하면 이 가정도 잘 넘을 거다. 이렇게 이거는 부부지간에 약간의 불협화음이 좀 있는가 보다. 그러니까 이수가 지금 나왔겠지.
음. 네네.
네, 그런데 반드시 물과 불을 조금은 조심해야 된다.
음.
네, 특히 불조심을 해서 화의 기운이 우리 집안으로 있잖아요.
네.
들어오면 성격도 있잖아요.
음.
불만 나는 게 아니라, 알겠지? 화의 기운이 들어오면 성격을 조절을 하지 못하면 집안에서도 싸움이 될 수 있잖아.
음.
그래서 이 화의 기운을 조절할 줄 알아야 된다.
음.
음. 그리고 오월 유월 가까이에 오월 유월을 가보니 뱀이 또아리를 딱 틀고 있어. 뱀은 뭡니까?
뱀이요. 네.
어, 그냥 뱀이가.
독사.
아이고, 독사까지. 오, 독사로 가로.
<laughs>
그게 아니라, 예, 뱀은 집안에 재물을 가져다 주는 업도 되거든요.
예. 네. 아, 그래요? 어, 근데 그 부분은 제가 몰랐습니다.
음. 네네네. <laughs> 그래서 작은 것은 가고 큰 것이 온다 이러시거든요.
네. 네. 음.
태산을 이루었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맨손으로 집안을 이루는 형국이니 다 자수성가하며 그 부함이 있잖아요.
아. 네.
남부럽지 아니하다 이렇게 나오고, 예.
음. 음.
또 그뿐만 아니라 재성이 문에 들어와 있어. 재성이 문에 들어와서 가히 행제를 하리라 요러세요.
음.
그래서 재물과 있잖아요. 갈록이 따를 거다. 그런데 재물이 들어온다고 했어. 근데 내한테, 근데 다 이게 백 사람, 천 사람, 만 사람 동일하지 않습니다. 왜? 수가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이 수를, 그래, 내 거야.
음.
그럼 됩니다. 내 거 되는 거지 뭐.
음.
그치?
맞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취한다 했어요.
음.
그러면 헌 집 줄게 새 집 다오 했네. <laughs> 맞지?
맞습니다.
어, 새 문서인가 보다.
음.
그래서 새로 이사를 하고 또 새 것을 취하니 있잖아요. 일신의 광채가 난단다. 제가 그랬대요.
어.
그냥 일반 아파트 사다가 주상복합 갔어.
네.
꼭 좋아. 엘시티 갔나?
때깔이 좀 달라지는.
<laughs> 어, 아이고 엘시티 가자.
<laughs> 좋은 곳으로.
<laughs> 부산에는 엘시티가 최고거든요.
어.
어, 그래서 부산에 엘시티 못 가면 W라도 한번 가보자. <laughs> 네네.
점점 좋은 곳으로 또 이동해야 되니까.
네네네네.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남과 있잖아요.
아.
화목하는 경우도 들고 또 이, 어, 새 집으로 이사를 해서 내가 이 영화로움도 있다 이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다만 내가 새 것을 취하고 나니 남들이 부러워서 쳐다만 보겠나.
음.
쳐다만 보지 아니한다. 그 중에서도 구슬도 함께 따르리라. 왜? 있겠지? 배 아파서 비방하시는 분들도.
음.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는 같이 시비하지 마라. 아플 수 있잖아, 배.
음.
좋게 갔는데, 그치?
맞습니다.
어, 아플 수 있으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겨야지.
음.
내 수가 계속 영화로우리라 이렇게 나와요.
음.
그런데 이분들 중에서도 제가 제가 얘기하면 우리가 왜 그 저기 뭐야 동토라고 얘기하지.
네.
동토.
네.
어, 동토는 이사를 잘못 가거나 또 그 다음에 내가 뭐 어디를 고치거나 움직이거나 나무를 자르거나 이런 게 동토거든요.
음. 음.
근데 동토와 함께 따라드는 것도 있어요. 뭐냐면 주당도 같이 따라든다. 어, 주당은 있잖아요.
음.
혼인주당, 이사주당, 상문주당, 뭐 여러 객기주당 많아요. 그래서 그 주당살이 붙어갖고 계시는 분들, 내가 의사생들인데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내가 갑자기 있잖아요. 어디가 내가 병이 없었는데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꿈 한 자리 꿨는데 뭐 이상한 남자가 보이거나 여자가 보였어.
음.
그랬는데 그 뒷날부터 시작해갖고 내가 으실으실 춥고 몸이 아파서 내가 보통 행동할 때 하고 틀리게 그거 하면 그건 주당살이 들어온 거거든요.
음.
주당 빨리 풀어야 됩니다.
음.
음, 전화 주셔가지고 한번 문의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어, 정말 우리 뱀띠분들 이천이십육 년의 중요 키워드는 이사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정말 어떤 개개인에 따라 또 맞는 터가 있고 조심해야 될 게 분명히 있으니까 그 부분 한번 개별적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음, 음, 네네. 음, 네네.
끝으로 우리 육십이 세 뱀띠분들 위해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네. 자, 의사생 여러분, 새로운 시작이라고 하는 거는 예, 하얀 새 종이에 어, 새 종이가 이렇게 눈앞에 있으면 우리는 그 위에 있잖아요.
음. 네.
예, 어떤 이야기든지 우리가 쓸 수 있잖아요.
음.
그렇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내가 할 수 있는 거, 또 내가 할 줄 아는 거, 그런 기회를 찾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언제든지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것도 나의 의지대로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새 문 한번 열어볼랍니까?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